자, 우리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가상화폐 시장이 큰 반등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 전략을 좀 제대로 알아가야 되죠. 자, 오늘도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 100% 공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급등이 다시 많이 올라오면서 거래대금까지 많이 올라왔습니다. 시장 자체가 회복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 이번에 무슨 이슈가 있었냐? 바로 이란과 이 미국 쪽에서 약속 대련을 했었죠. 다시 한번 시장으로 자금이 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지 라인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올 거니까 이 구간 확실히 우리가 매수해서 가야 된다. 계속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심지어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폭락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리플은 어때요? 긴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고 큰 반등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 어차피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최근에 제가 리플 언제 매수 타점 드렸나요? 이번에 반등 나왔을 때 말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제일 최근에 5월 7일부터 3,000원 부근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5월 7일이 언제 여러분들? 이때죠. 이날이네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날부터 3,000원 부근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 단번에 20, 30% 정도 수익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이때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문자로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 그냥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리플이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리플 리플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리플이니까 리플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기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예요? 제가 매일 긴급 코인, 추천 코인 같은 거 아침 저녁으로 한두 개씩은 꼭 드리죠. 하루에 그러니까 한 두세 개씩은 꼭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받아가시고 급등 코인 얻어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좀 많이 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 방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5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대한 1억 이상, 10억 이상 달성하실 수 있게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프로젝트 참여하시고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지 않게, 최대한 늦지 않게 들어오시고 많이 얻어가시면서 다 같이 한번 수익을 좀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올라왔던 이 약속 대련이라는 게 대체 뭐냐? 자, 이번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지금 중동 전쟁 막 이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운데 이란 쪽에서 미군 기지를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와 진짜 이거 뭐 핵전쟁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돼서 한번 시장이 크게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사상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고 사전에 미국에 연락을 했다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뭐예요? 쇼를 하는 거예요. 쇼, 여러분들. 이란의 미군 기지 폭격이 약속된 대련임이 드러나자 중동 위기가 더 이상 고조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인한 금융시장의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역시나 우리 가상화폐 시장에도 굉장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자금이 안정적이게 된다는 건. 자, 지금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다른 코인들보다 사실 우리 리플 쪽으로 훨씬 더 많은 수급과 상승률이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다른 비트코인보다는 메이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모이고 있다라는 거죠. 추가적으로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요. 신규 상장 코인도 그렇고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주기는 조금 힘들다라는 것도 리플에게는 혼자예요. 자, 왜 그럴까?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지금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으러 가고 있거든요. 근데 어때요? 상승폭이 커요? 아니에요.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모이나? 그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변동성도 좀 작기 때문에 많은 투심이 회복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고요. 선물 시장으로는 조금 유입이 될 수 있지만 현물로는 좀 힘들다. 그러면 신규 상장 코인으로는 많이 자금이 들어올 수 있냐? 이것도 사실 아니죠. 왜 아닐까요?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막 진짜 2배, 3배 이렇게 상승하다가 하루아침에 막 70%, 80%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어요. 즉 뭐다? 이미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나갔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 투심 자체가 회복되기 글렀어요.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어디? 변동성이 좋은 알트코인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몰리고 있는 게 현실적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결국 뭐예요? 이번에 지지라인에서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나아가고 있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같이 한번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리플이니까 그냥 리플 리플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리플이니까 리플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보내드리고, 그리고 제가 급등 코인, 추천 코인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방에도 꼭 입장하시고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더 있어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리플 같은 경우에는요, 세계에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보유를 하기 위해서 빠르게 뭐하고 있다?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결제 서비스 업체 웹버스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3억 달러의 리플을 보유할 계획이다라고 밝혔고요. 웹버스는 지금 국가 간 거래 단순화를 위해서 앞으로 상당히 유망한, 진짜 유망한 가상화폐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보여줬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청정에너지 기업 비보파워 같은 경우에도 리플 이번에 1억 2,100만 어치를 샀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샀습니다. 다양한 기업에서 리플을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다는 건 상당히 큰 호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계속 또 올라오고 있는 화두가 또 뭐냐? 리플 CEO가 트럼프를 만난다. 회동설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리플 관련해서 가격 폭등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다. 과거에도 실제로 비공식적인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더 이상은 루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정말로 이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는 건데, 이러한 소식 하나하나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급이 크게 몰릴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만약 두 사람이 만나면요, 이 XRP 관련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이 혁신적인 정책에 대한 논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큰 수급 나올 수 있다. 지난 1월에는 실제로 갈링하우스 CEO와 트럼프가 만났어요. 그래서 XRP가 3.13달러까지 급등을 했던 과거 사례가 이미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때보다 훨씬 더 큰 수급 받으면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뭐다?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리플이니까 그냥 편하게 리플 리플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받아가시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리플이니까 리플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비밀, 시크릿, 긴급 코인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중요한 거 뭐예요? 무적 코인 방에서 여러분들 1억 만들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 빠르게 들어오시고 늦지 않게 다른 사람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시면서 많은 수익 꼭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제대로 수익 보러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끝날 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산책, 산책을 한번 좀 다녀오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제가 산책을 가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요즘 들어서 물론 여러분들 돈 중요해요. 돈이 정말 중요한 건 맞습니다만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요즘 들어서 투자를 한다고 집에만 있고 진짜 안 나가고 건강을 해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에 사실 수익이라도 보면 그나마 괜찮은데 손실을 보면서 정신적인 것을 갉아먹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꼭 나가서 산책 한번 하고 오세요. 산책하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산책만 해도 우리가 햇빛을 보고, 꼭 여러분들 밝을 때 나가셔야 됩니다. 밝을 때 나가셔서 산책하면 햇빛을 우리가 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울증 감소 효과 있죠. 비타민은 오히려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너무 건강한 호르몬들 많이 나오고, 그리고 산책을 한다는 게 뭐예요? 걷는 거죠. 여러분들 걷는 거 절대 무시를 하시면 안 됩니다. 걷는 게 생각보다 운동이 굉장히 많이 돼요. 우리가 걷는 것만으로도 안 사용하던, 평소에 사용 안 하던 근육들을 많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산책을 밝을 때 나가셔서 한 번씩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우울증 감소하고 너무나 좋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건강이라는 꼭 육체적인 건강만 있는 건 아니에요. 육체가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나가셔서 햇빛 쐬고 오시고, 이쁜 거 보시고, 이쁜 꽃들 많잖아요. 꽃들 보시고 꼭 나무 한 번씩 푸릇푸릇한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바람도 한번 쓱 맞아주시고 다녀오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여러분들 나가실 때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나가실 때 꼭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면 따뜻하게, 기본이죠. 따뜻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스크 반드시 착용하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다시 한번 코로나가 재유행하려고 하고 미세먼지도 조금 있다는 얘기가 들려요. 우리가 근데 안 나갈 수는 없으니까 꼭 마스크 어떤 거? KF94 착용하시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관련주들이 한 번씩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줬어요. 왜 보여줬겠습니까? 코로나 관련해서 환자들이 다시 한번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니까 꼭 여러분들 마스크 쓰시고 외출 한 번씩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날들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꼭 산책도 하시고 좋은 정신건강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석필 전문가였습니다. 대응 전략 계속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